아프리카에 있던 어느 의사가 노벨상을 받게 되었습니다. 아프리카를 떠나 유럽에서는 기차를 타고 시상식장으로 이동할 계획이었죠. 그 의사는 이미 영국 왕실에서 백작 칭호를 받은 사람입니다. 그래서 파리를 지날 때 수많은 취재진들이 기차의 1등 칸을 찾았습니다. 하지만 의사는 없었죠. 기자들은 혹시나 해서 2등 칸도 가봤지만 없었고 3등 칸에서야 비로소 의사가 환자를 진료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당황한 기자들이 물었습니다. 백작님, 왜 3등 칸에 계세요? 이 기차에는 4등 칸이 없어서요. 아니, 1등 칸에 타셔도 되는 분이 왜 가장 누추한 3등 칸에 타셨냐고요. 저는 편안한 곳을 찾기보다는 저를 필요로 하는 사람을 찾아다닙니다. 1등 칸에는 제가 없어도 됩니다. 슈바이처가 진정한 의사인 것을 보여주는 일화였습니다.